바우덕이TV.
바우덕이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독한 겨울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추워도 웅크리지 않고 저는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위장 운동. 역시 컵라면은 추울 때 밖에 나와 먹어야 제맛이죠. 빨리 먹고 가봐야 됩니다. 무동 아이들이 오고 있거든요. 조금만 더 하죠.
오늘의 컨텐츠 무동 아이돌 오디션 방과후 얼쑤. 무동은 춤출무, 아이동, 춤추는 아이들을 말하는데요. 남사당패를 따라다니며 춤과 놀이를 펼치는 아이들이죠. 무동놀이 중 오무동은 언제나 관객들에게 인기 대만점인데요. 튼실한 민무동 위에 중무동을 그 위에 세미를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거짓말.
싫은데 양쪽에 무동을 더하면 오무동이 됩니다. 관객들의 함성 소리가 들리시나요? 제일 밑에 있는 민무동이 바로 접니다. <laughs> 허리 라인이 예술이죠. 흑흑흑. 어? 아이들이 오기 시작했네요. 안녕. 약속 시간이 되자 아이들이 부모님과 동행하여 하나 둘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열 체크를 해주고 수험표를 합격엿 붙이듯 착 붙인 후 친절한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지정좌석에 얌전히 착석해줍니다. 이 친구는 낯선 환경에 나 긴장했소 얼굴에 써있는데요. 곁에 있던 엄마가 응원의 한마디를 건넵니다. 아가야, 잘못하면 뒤져본다잉. 무동 오디션, 이야, 이렇게나 많이 지원했는데요. 잠깐 만나볼까요? 친구, 오늘 합격할 자신 있어요?
모르겠어요. 됐으면 모르겠어요. 네.
오디션 많이 떨려요?
좀 긴장되긴 한데 괜찮아요. 파이팅!
친구는 어린 친구 같은데 여기 뭐하러 왔어요?
무동 타고 그다음
그 다음 장학금 타고 잘했다고 엄마한테 용돈 타고? <laughs> 친구 오늘 잘해요. 친구가 하고 싶어서 지원했어요?
엄마가 시켜서요.
뭐? 하기 싫은데 엄마가 시켜서 억지로 왔다고요?
하고 싶었는데.
하고 싶은 거야, 엄마가 시켜서 온 거야? 도대체 네 정체가 뭐니? 우린 쌍둥이에요. 무동하고 싶은 친구를 찾아서. 심사위원이 나타나자 아이들이 더욱더 긴장을 하는데요. 심사위원이 누구길래? 겉 좀 식상하지 않나? 와우, 괜찮다. 나 불닭발 참 좋아하는데. 감독님, 오디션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아무래도 꽃이니까 이뻐야 되는 게 우선이고, <laughs> 예. 그래서 어깨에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 무서움이 많으면 아무래도 불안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담이 얼마나 좋은지, 운동신경만 있으면은 나머지는 다 가르치면 금방 하니까 선발할 예정입니다. 네.
끼가 좀 있고 운동신경 좀 있고 무서움을 좀 덜 타는 아이를 좀 뽑을 예정입니다.
적극적이고 정말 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열정이 있는 친구들로 뽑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 타다 또? 여기 그런 친구들 많습니다. 얼른 시작하시죠. 뜬새 이성희 단원의 사회로 오디션이 시작됐습니다. 4살 때부터 시작해 벌써 중학생이 된 친구. 처음 문을 두드린 친구는 긴장이 됐는지 울컥 눈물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 친구는 작년에 오무동 맨 꼭대기에 올라가는 세미 역할을 한 친구인데요. 올해도 지원을 했네요. 안 본 사이 키도 많이 크고 귀여움은 여전하네. <laughs> 화가가 꿈인 혜윤이, 변호사가 꿈인 가윤이, 축구를 잘한다는 현우, 춤추길 좋아하는 설아. 저마다 꿈은 다르지만 오늘 오디션에 꼭 합격하고 싶다는 소망은 모두 다 같습니다.
그런데 오디션장에 웃음이 터졌는데요. 아, <laughs> 언니와 함께 지원한 동생이 마음이 바뀌었는지 요지부동 오디션 거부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언니가 잡아 끌어도 고집을 굽힐 생각이 전혀 없네요. 아무쪼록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번에는 무동춤을 따라해 보는데요. 누가 잘하는지 한번 봅시다. 제 점수는요, 10점 만점에 10점! 야, 아니 다 잘하네. 다 뽑아주면 안 될값이요? 다음은 무동타기를 해보는데요. 어깨 위를 사뿐히 올라 어깨 위가 땅인 것처럼 겁없이 섭니다. 나비처럼 날갯짓도 해보는데요. 나비야 나비야 헐! 호랑나비! 자세가 엉거주춤, 겁을 먹은 친구도 보이지만 처음부터 잘할 순 없겠죠? 조금만 연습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모든 순서가 끝나고 힘든 시간 수고해준 친구들에게 예술감독님께서 기념품을 나눠주는데요. 새해 덕담과 잘했다는 응원의 말도 같이 전달합니다. 얘들아, 수고했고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나중에 성공하면 나 잊지 말고. <laughs>
이거는 받으려고 생각인겨? 괜찮아. 고집이 세구나. 내가 봐서 너 볼 때 봐도 고집이 좀 삐졌어? 아, 삐졌어? 받아. 예. 봐주세요. 인형이에요. 고생했어요.
아무쪼록 남사당 무동 아이돌 오디션 방과후 얼쑤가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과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애들 이쁘고 끼들도 많고 잘 할 것 같아요. 뭐 애들 타는 것도 잘 타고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꼭 뽑아주세요. <laughs> 꼭 뽑아주세요. 꼭 뽑아주세요. <laughs> 꼭 뽑아주세요. 꼭 뽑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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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뭐 굳이 반대할 마음 없고 이렇게 좋은 거 찾은 거 자체가 좀 기특한 것 같아요. 은성이 화이팅! 떨어지면요? 네, 안타깝지만 뭐 어떻게 할 수 없죠. <laughs> 네, 다음에 한 번 더 해보는 걸로, 도전해보는 걸로. <laughs> 사라 화이팅!
일단은 아이가 도전하는 거에 저는 의미를 둬가지고 그것만으로도 가은이한테 칭찬해주고 싶고 떨어져도 괜찮아요. 도전한 게 잘한 거니까. 화이팅! 감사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꿈꾸는 자의 것. 저도 꿈이 있는데요. 남사당 공연장을 굳건히 지키고 있는 칠무동 동상의 위엄. 언젠가는 꼭 여러분들 앞에 칠무동을 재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뚝딱.
바우덕이TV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바우덕이TV.